선생님 사시는 데가 어디세요?
지금 경기도 운정이요.
경기도 운정하지 말고
파주 운정.
그러니까 파주 운정해야 알지 보통은 모르잖아요.
예, 예, 예. 예, 파주시 운정.
예, 파주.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52년생이니까 73세? 70,
73세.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이혼했죠.
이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이혼한 지는 한 6년?
아,
7년 됐나?
6년, 7년 전에 이혼하셨어요?
예, 미국에서 은퇴하면서 그 시점에 이혼하고,
아, 미국에서 살다 오셨어요?
예, 예.
미국에서 뭐, 저기, 이민을 가신 거예요? 어떻게 미국에서 살게 되셨어요?
예, 이민을 갔죠. 78년도에 이민을 가서 한 40여 년을, 거기서, 저, 스몰 비즈니스, 그러니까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예, 소상공.
예? 예, 소상공.
예, 소상공.
그러니까 뭐, 아, 예, 안 해본 사업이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를 했었죠.
그 사업을 하셨어요? 예. 아, 뭐 중소기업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자그마한 비즈니스 같은 거, 가게 같은 거.
예, 옷가게, 예, 옷가게도 해보고, 뭐,
예. 미국 어디, 무슨 주에 사셨어요?
커네리컷이라고요.
아, 카네티컷, 예.
커네티컷, 그 뉴욕, 예, 뉴욕에, 예, 커네티컷이라고 그러는데, 저 예일대학교 있는 주.
커네티컷이라 그러죠. 예. 동부네요.
예, 동부죠.
예. 아, 여기서 그러면은 40년 사시다가
예.
한국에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6년 전에 들어오셨어요?
아니요, 저 은퇴하고 저기 여행을 한다고 저 동남아 쪽으로 이렇게 막 한 1년 정도 이렇게 여행을 하는데 코로나 사태가 터져가지고 더
예. 예. 그러니까 언제 한국에 들어오셨어요?
3년 전에요.
아, 참.
21년도에. 아, 예, 2021년도에 들어왔죠.
아, 들어오셔가지고 미국의 뭐 비즈니스는 다 정리를 하고 들어오셨어요?
아, 이혼을 하면서 재산을 다 그, 저, 와이프한테 다 줬어요. 그냥 다. 저는, 예.
재산을 다 줬어요? 그럼 선생님은 빈 털터리로 들어오셨어요?
뭐, 은퇴연금, 그 소셜 시큐리티라고 해서 그것만 갖고, 그리고 생명보험이 있는데, 뭐, 그것만 갖고 그냥 들어왔어요, 저는.
예. 예. 그 소셜 시큐리티 그거는 한 달에 매달 받는 연금이에요?
그렇죠.
얼마 받으시는데요?
한 2,400불이니까 한 300만 원 하고, 예, 그다, 예, 한 300만 원 되고, 그 다음에 한국에 그 형제들하고 같이 저 투자한 그 뭐라 그래야 돼?
300만 원. 300만 원 되겠네요. 예.
빌딩의 그 한 층을 그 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한 1년에 한 900만 원 정도 나오고,
아, 그 임대 수입.
예, 그렇죠.
빌딩 한 층을 임대한 수입.
예, 그게 한 1년에 900만 원이니까 한 달에 한 뭐 75만 원, 뭐 70만 원 정도.
근데 이 빌딩 한 층인데 1 년에 900만 원밖에 안 됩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형제들이
지분으로 받아서 그런 거예요?
예, 지분으로 저는 얼마 안 했으니까.
아, 그래도 한 층은 선생님한테 지분이 있다는 말 아니에요?
아니요, 형제들 다, 다, 예,
아, 지분으로. 아, 거기서 한 900만 원 정도.
예.
그래도 이 큰돈이지. 큰 도움이 되지. 그리고
아, 그래서, 예, 뭐, 재산은 없는데, 다른 재산은 아무것도 없고,
예. 아니, 다른 재산 없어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사시잖아요.
그래서 뭐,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아, 딸만 둘인데, 하나는 결혼해서 애가 넷이고,
예. 미국에 있어요? 아니면 한국에 있어요?
둘 다 미국에 있죠.
아, 그럼 선생님 혼자 여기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혼자 있죠.
아, 그 사모님하고 법적으로 이혼이 완전히 된 겁니까, 그러면은?
그렇죠.
어, 그, 지금 그러면 파주에서는 어떤 일을 하세요?
아, 저 취미로 토종벌을 그 외국 여행을 태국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 거기서 이제 자연꿀이죠.
예, 예, 예,
그걸 보고서 아, 이제 심심하니까 이런 거 하면 어떨까? 그래서 거기서 조금 배우고 한국에 이제 3년 전에 들어와서
예, 예,
또 이렇게 벌을 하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토종벌이 아주 전멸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꿀은 그런 건 아직 못 해봤고,
아, 그 수입은 안 되고, 취미로.
예, 예, 취미로 하는 거니까 뭐.
어. 그러면 선생님 지금 그 벌 농장에서 지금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파주의 아파트에서 지내세요?
예, 저 운정의 아파트 그 노인들한테
예, 아파트에서 선생님 그러면은 출퇴근하는 거네요.
예,
벌 농장으로.
그렇죠. 예, 예, 한 30분 정도 되는데
예,
백통할 때는 거의 매일 가야 했지만 요즘은 뭐 한 20통뿐이 안 되니까
예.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임대를 해가지고 하는 겁니까, 땅을?
예, 예, 임대를 해서 하죠.
아, 그래요. 그럼 선생님, 지금은 한국에 나오셔가지고 뭐 여성분을 만나실 생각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 제 꿈이 어떤 여자분 산속에서 이렇게 혼자 계시고 예?
예, 예,
자연인처럼 살고 싶은 거기서 이제 에, 벌도 기르고 여자분이 꽃 갖고 텃밭하고 이런 것 도와주면서 예?
예. 아, 자연인처럼 살고 싶다.
예, 그렇게 예, 예.
여성하고 같이.
그 대신 여기는 저 아파트는 30년까지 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 아파트에는 30년까지 살 수 있어요?
예.
그런데 그 자연인처럼 살려고 그러면 아파트를 떠나야 하잖아요.
아니요, 여기는 그냥 놔두고
아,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야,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여기는 오면 되고 또 왜냐하면은 저 문화생활도 좀 해야 되잖아요.
예. 자연인처럼 살려고 그러면 완전히 뭐 산속으로 들어가셔야지 뭐.
아니, 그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산속에서
음. 예, 그거는, 예, 어쨌든 그거는 잘 알겠고요. 그러면 어떤 여성을 만나고 싶으세요, 선생님? 그 뭐 자연인처럼 살고자 하는 이런 뭐 뜻이 같은 분.
뭐, 예, 그런, 예, 그런 분이면 되죠. 이제 그다음,
예, 그다음에 성격이라든지 나이 같은 거 이런 것도 한번 말씀해 보세요.
나이는 글쎄 저보다는 몇 살 아래면 좋겠고요.
예.
경제적으로는 뭐, 글쎄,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제가 여자분한테 큰 기대하는 건 없어도 될 것 같고,
예. 뭐 성격이라든가 이런 거.
성격은 좀, 글쎄, 이제 뭐라 그래야 돼. 지나온, 살아온 방식이 이제 다르니까 아마 뭐, 그 의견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런데, 한 50%만, 반만 맞으면은, 뭐, 제가 참는 거는 좀 할 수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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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그 지금 그 벌 키우면서 혼자 이렇게 지내는 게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이렇게 불편하실 것 같는데 좀 어떠세요?
음. 예, 그래서 아마 살이 빠지고 이게 땀을 많이 흘리거든요, 여름에.
아, 그렇죠. 그 또 여름에도 그 벌 관리하려 그러면은
예, 이거 예, 망 뒤집어 쓰고 이거 막 옷 이렇게 하고 두툼하게 입고 하다 보면 땀을 정말 뭐 한 20, 20, 아, 2리터짜리 한 병으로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아이고 요즘 저기 이 더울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는데.
예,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면서 하는데.
예.
뭐, 그리고 뭐, 올해는 그렇게 저, 벌통이 많지 않으니까, 뭐, 며칠에 한 번씩 하고 그러는데, 그리고,
예. 예. 어쨌든 선생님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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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그 선생님 그러면은 그 앞으로 미국에 들어갈 계획은 없으신 거죠?
예. 아유, 없죠.
완전히 그러면 한국에서 이제 그 새로운
남은 여생 이제 한 10여 년 살 것 같은데, 뭐, 10여 년이면 한 83세?
예.
중반 85세? 뭐, 그 정도 면은 제 인생이 이제 말년일 텐데 그 10년 동안을
예.
이제 보면은 그 나이 들어서는 지금은 뭐 움직이고 걸어 다니고 뭐 그러는 게 불편 없지만 한 그 반 정도 한 5, 6년 후에는 걸어 다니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될 테고
예. 예. 예.
뭐 서로 만나 인연을 좋은 인연 만나면 그 서로 의지하면서 이제 살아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아, 그 나머지 여생을 인제 끝까지 함께 보내고 싶다.
예, 예,
예. 선생님, 제가 좋은 분 한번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